우리가 지난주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으로 하나님과 동등한 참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함께 나눴습니다. 다른 이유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왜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한다 그랬어요? 저만 보시면 <laughs> 저만 그냥 보시면 제가 당황하는데, 성경이 말하니까 이게 뭐 우리가 고안해내고 뭐 우리가 연구해내가지고 어 그렇게 만들자 이게 아니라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대로 믿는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두 하나님들을 믿는 게 아니라 역시 성경대로 한 하나님을 믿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삼위일체의 신비라고 그랬죠. 한 본질, 한 실체이신데 세 위격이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이야기하는 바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참 하나님이심과 삼위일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고백한다면 다시 뒤이어서 우리가 이야기해야 되는 건 뭐예요? 성령님도 마찬가지로 참 하나님이시다, 삼위일체 세 번째 위격이시다라고 하는 내용을 우리가 다뤄야 되겠죠? 오늘 그 내용을 함께 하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시며 또 삼위일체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한다면 성령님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하면서 그렇게 삼위일체이심을 우리가 믿고 고백한 건 뭐 그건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근데 예수님도 참 하나님이시면서 그런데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라고 이해하는 게 어려운 거지. 어, 그걸 그냥 한번 받아들이면 어, 예수님이 그런 것처럼 성령님도 참 하나님이시요 그런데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어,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건 어려운 일은 아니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잖아요. 아, 예수님도 그러니까 성령님도 그러실 수 있지라고 우리가 충분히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다만 뭐만 살펴보면 되겠어요? 성령님께서 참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말씀만 살펴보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오늘 제십일 항 벨직 신앙고백서 십일 항을 봅시다. 성령의 신성에 관하여 한 문단씩 읽어볼게요. 우리들은 또한 성령님이 성부와 성자에게서 영원히 나오신다고 믿고 고백합니다. 아, 죄송해요. <laughs> 네, 성령님은 만들어지신 것도 아니고 피조된 것도 아니고 성부와 성자에게서 나오십니다. 여러분 읽어주세요.
질서에 있어서는 성령님이 삼위일체의 세 번째 위격이시지만 성령님은 성부와 성자와 하나님의 동일하신 것이며 권위와 영광이 동등하십니다.
같이요. 성령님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대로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네. <laughs> 제가 어, 한 문단씩 읽자고 해놓고 한 문장을 읽어서 당황하셨어요, 고객님? <laughs> 네. 자, 보세요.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성령님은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이제 벨직 신앙고백서의 고백이고 우리들의 고백입니다. 자, 그러면 정말 성경을 한번 보, 보자는 거죠. 자, 사도행전 오 장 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발췌했는데요. 어, 교독해 봅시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라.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같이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가리라 하니. 여러분, 우리가 이 장면이 어떤 장면인지 잘 아실 겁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막 교회가 태동되었을 때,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졌을 때의 상황이죠. 그때 많은 성도님들이 자발적으로 자기의 소유를 내놓아서 가난한 성도들을 도왔습니다. 굉장히 아름답고 정말 바람직한 모습이고 오늘날 우리가 하는 그 헌금의 유래가 여기서부터죠. 그런데 이제 사람의 악한 본성은 어때요? 이러한 아름다운 상황 속에서도 때때로 고개를 쳐들고 나타나기 마련이에요. 그 당시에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부부가 있었습니다. 성도들이 자기 재산을 아낌없이 나누니까요, 이 부부도 자기 소유의 땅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돕겠다고 나섰습니다. 여기까지는 아주 아름다운 모습이었어요. 그죠? 그런데 이 부부에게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사도들에게는 지금 이게 바로 땅값을 판 전부다라고 하면서 내놓은 거예요. 여러분, 근데 정말 이게 진짜 전부였어요? 아니었죠. 아니었죠. 그러니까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처음부터 작정하고 거짓말하려고 하, 거짓말을 하려고 한 건지, 아니면 처음에는 다 드리려고 했는데 중간에 욕심이 들어가가지고 지금 일부를 숨겨놓았는지 우리가 잘 모릅니다만은, 그러나 아무튼 일부만 드려놓고 전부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뭐예요? 거짓말이죠. 거짓말. 아마 이제 이 거짓말의 저변에는 공명심이라고 하는 게 지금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이런 거예요. 나는 하나님, 하나님께, 나는 교회를 위해 다 드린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딱 땅 판값, 밭을 판값을 딱 드리면 사람들이 우와, 아나니아 삽비라 대단하네 하고 칭찬하고 인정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우쭐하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이 아마 작동을 하니까, 그러니까 이걸 전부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사실 마음이 안 내키면 안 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 땅이니까 자기 임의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내가 그냥 일부만 드려야 되겠다. 그럼 일부만 드릴 수 있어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안 드린 거라든지 일부만 드린다든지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거짓말하고 속인다라고 하는 게 문제예요. 처음에 교회가 아름답게 지금 공동체를 이루어가고 있는데 거기에 거짓의 이 모습을 지금 집어넣고 있는 거죠. 굳이 거짓말할 필요 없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드린 헌금의 금액이 뭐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미 이거는 이 죄악 범벅이 돼버린 그러한 헌금에 불과합니다. 근데 이제 사람은 뭐 그렇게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 없잖아요. 하나님 모든 걸 다 아시니까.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알게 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께서 아나니아에게 한 말이 삼 절과 사 절이에요. 근데 뭐라 그래요? 삼 절에 네가 성령을 속였다. 그러면서 사 절에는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다 그래요. 하나님께. 그러니까 성령을 속였다는 말과 하나님께 거짓말했다는 말을 어, 교차해서 사용을 한단 말이죠. 그리고 구 절, 구 절에 다시 한번 반복하기를 어, 주의 영을 시험하라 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제 다 같은 이제 표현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주제와 맞춰서 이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뭐냐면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냐라는 거예요. 성령을 속이는 것, 성령님께 거짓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다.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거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시다. 동의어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죠? 자, 또 봅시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제일 처음 읽은 말씀인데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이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자, 또 다른 보혜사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요. 또 다른이라고 하는 말은 한 보혜사가 지금 있다는 얘기잖아요. 한 보혜사가 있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보혜사, 이제 이렇게 우리가 당연히 이해를 할 수 있죠. 그러면 먼저 있는 한 보혜사는 누구예요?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을 보면 우리말로 대언자가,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말씀인데, 대언자라고 하는 말이 사실 이 보혜사하고 똑같은 단어입니다. 똑같은 단어예요. 누구예요? 예수님을 보혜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보세요. 그러면 한 보혜사이신 예수님이 지난주에 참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그죠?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둘째 위격 성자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이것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바고, 그리고 제자들이 한, 한 목소리로 증언하는 바입니다. 자, 그러면 한 보혜사가 하나님이시니 또 다른 보혜사 어떤 분이겠어요?
질적으로 똑같은데 앞선 보혜사와 구별된 보혜사, 즉 하나님이시 하나님, 하나님인데 구별된 세 번째 위격으로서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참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게 이게 무슨 초대교회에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나온 얘기가 아니라 이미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내용으로서 초대교회 성도들의 증언입니다. 자, 계속해서 또 다른 구절을 봅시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 교독합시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십일 절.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자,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신다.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신 하나님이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감히 하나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누가 감히 하나님을 다 꿰뚫어 볼 수 있으며, 누가 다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가능하겠어요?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요. 그래서 아니 세상 철학자들도 하는 말이 그거예요. 유한은 무한을 이해할 수 없다. 당연한 얘기죠. 유한이 어떻게 무한을 이해해요? 자, 그런데 성령님은 어떤, 어떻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깊은 것, 곧 하나님의 모든 것을 통달하시고 꿰뚫어 보시고 다 아시고 모르시는 바가 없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성령님께서 하나님, 동등하신 하나님이실 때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십일 절 한번 보세요. 자, 표현하기로는 이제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그러죠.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속에 있는 영을 구별하고 있는데, 근데 보세요. 사람하고 사람 속에 있는 영이 같은 존재예요, 다른 존재예요? 나라고 하는 나하고 내 속에 있는 내 영하고 같은 존재예요, 다른 존재예요? 같은 존재잖아요. 같은 존재. 물론 이제 사람에게는 좀 독특한 면이 있어서 하나님이 이 육신과 영혼이라고 하는 두 요소로 구성해서 만드셨기 때문에 어떤 측면에서는 구별됨이 있지만, 근데 하나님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정말 영이세요. 그러면 이 뭐야, 사람과 사람의 영도 같은 존재인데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 같은 존재일까 다른 존재일까? 이건 두 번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같은 거예요. 같은 거. 하나님 육체가 아니고 영이지, 영이니까 영의 영이다. 이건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말입니다.
동등하다는 거예요. 성령님은 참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지난주에는 예수님은 제가 빛의 빛이시다 이런 말을 했잖아요. 성령님은 영의 영이시다예요. 이 말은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구별되시나 동등하신 하나님이시다. 한 하나님이신데 세 위격이시다. 우리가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성경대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제 표준적인 삼위일체 구절들이 나와요. 우리가 잘 알듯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표준 문구가 이렇게 나오죠. 똑같은 레벨이에요. 한 이름입니다. 한 이름. 근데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구별이 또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님은 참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바고 벨직 신앙고백서가 성경대로 그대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성령님은 어떻게 써놨어요? 성부와 성자와 하나의 동일한 본질을 가지고 계시며 권위와 영광이 동등하시다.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세 번째 위격으로서 참 하나님이시요. 그러므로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이다. 합당하신 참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역사적으로 이러한 성령 하나님의 이 참 하나님이심을 부인하는 이단들이 있었죠. 뭐 구체적으로 뭐 누구누구다고 이게 시시콜콜하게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만은, 아, 그런데 이제 어, 여러분 뭐 새삼스럽진 않아요. 왜? 예수님도 참 하나님이라고 하는 걸 부인했던 그 판에, 아니 성령님이 참 하나님이라는 걸 부인하는 이단들이 있을 거라고는 우리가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 중에는 어떤 사람은 성령님을 마치 만들어진 하나님, 예수님을 만들어진 하나님이라고 했던 것처럼 성령님은 그 예수님이 또 처음 만든 피조물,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은 성령 하나님이라고 얘기해놓고 인격성을 부인해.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을 무슨 하나님의 능력이나 에너지나 어떤 영향력 이 정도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은 뭐예요? 비성경적이에요. 자의적인 그런 이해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령님이 능력, 뭐 무슨 에너지 정도라고 한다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령님을 속였다라고 하는 말이 이게 말이 되는 말이에요? 에너지를 속이는 법이 있어요? 속인다고 하는 표현은 누구한테 쓰는 얘기예요? 인격체한테 쓰는 거예요. 인격체. 그러니까 성령님은 어떤 분이라는 거예요? 인격이라는, 인격이시라는 거예요. 인격인 하나님이시다. 성령 받아라! 아니면 성령의 공이에요? 이게 지금 무슨 얘기인지 이 사람들이 성령님에 대해서 굉장히 오해하고 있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인격적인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해서 주거니 받거니 하는 이런 이 신성 모독적인 이런 모습을 서슴지 않고 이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승구 교수님은 어, 의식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자 그렇게 합니다. 우리가 그냥 성령 이렇게 이게 주로 써버릇 했는데 성령님 이렇게 쓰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성령님.
성령 하나님 뭐 이렇게 써도 괜찮고. 왜냐하면 성령님의 인격이 안에, 그 안에서 이제 나타나니까 우리가 예수님 그런 것처럼 성령님 그러면 이제 마치 에너지나 무슨 뭐 무슨 능력이나 그 정도 수준이 아닌 것으로 분명히 인격이신 하나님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부지불식간에 우리가 막 성령님을 능력이나 뭐 영향력 정도로 이, 이게 폄하해가지고 오해를 하기도 하는데 어, 성령님 하면 좀 그 모든 것들이 잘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라고 제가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격이라는 걸 의심조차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성령님께서는 성육신에서 오신 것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뭐 기운, 에너지, 무슨 뭐 능력 이렇게 쉽게 오해해요. 위로부터 능력을 이제 덧입힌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목사님. 그게 이렇게 이해돼요. 성령님이 오시는 것으로 성령의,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이제 어, 충만하게 되는 거지, 마치 능력 자체만 어, 그렇게 어, 성령을 그렇게 오해해서 받는 그런 모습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그 능력과 그 권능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어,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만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리 벨직 신앙고백서 이제 제일 앞문단을 한번 다시 가보세요. 자, 성령님은 성부와 성자에게서 나오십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의 내용이 있죠. 성부와 성자에게서 나오십니다. 보이시죠? 자, 이거는요, 로마 카톨릭하고 우리하고는 일치하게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제 동방 정교회는 이 고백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동방 정교회는 성령님은 오직 성부에게서 나오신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근데 이제 서방교회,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과 우리 개신교, 우리 기독교는 성부와 성자에게서 나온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이제 왜 우리는 그렇게 가르치느냐 할 때 이게 성경이 말하는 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자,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자, 보시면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 그러시죠? 그러니까 성부에게서 나오시는 건 맞습니다. 우리가 본문에서 읽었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도 아버지께서 보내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기서 주의할 점, 어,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나와, 나오신다라고 하니까 그러면 하나님보다 더 열등하냐, 성부보다 열등하냐, 뭐 아래 단계냐, 만들어졌느냐 이런 얘기 아니라고 했습니다. 성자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어, 아버지에게서 나셨다. 그러나 영원히 나셨다 그랬죠. 어, 동등하다고 그랬어요. 영원히 아버지시고 영원히 아들이라고 했어요. 성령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영원히 아버지에게서 나오시는 거죠.
그래서 마치 이 표현을 가지고 성령 하나님은 마치 더 하위 하나님처럼 저는 오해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 이것이 이제 삼위일체 관계에 관한 내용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여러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 그러는데 동시에 뭐라고도 말씀하세요? 아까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그러죠. 그러니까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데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낸다. 나도 보낸다. 이렇게 표현을 하세요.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도 똑같이 말씀하시죠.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죠? 내가 어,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이 보내시는 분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방 종교와는 다르게 아버지에게서 그리고 아들에게서 나오신다라고 표현해요. 원래 니케아 신경에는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신다 그랬는데, 근데 이제 어, 오백팔십구 년에 그리고 아버, 아들에게서라고 문구를 추가를 해요. 이것 때문에 이제 동방 종교하고 서방, 서방교회가 이제 논쟁이 막 크게 벌어진 거죠. 근데 뭐 우리가 그 논쟁에 관련된 그런 이야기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요 적용점은 좀 가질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아버지께로부터 그리고 아들에게서 나오시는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것이 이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이거 이런 내용이에요. 제가 헤르만 바빙크의 하나님의 큰 일을 할 때 그 내용을 보면서 야, 정말 너무나 명쾌한 설명이고 너무나 놀랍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좀 반복하려고 그래요. 아버지께서 어, 성령이 아버지께로서 나오세요. 그죠? 그리고 어, 아들에게 한량없이 주십니다. 아들에게. 성령님을 아들에게 한량없이 주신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인 이 성령께서는 어, 아들의 영이다 이렇게 불리기도 해요. 아들의 영이다. 아버지의 영, 하나님의 영으로 불리는 성령께서 동시에 아들의 영으로 불려요. 아들에게 한량없이 주셨으니까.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한량없이 어, 성령을 아버지께로부터 받아서 어떻게 하시냐면 우리에게 이제 승천하신 다음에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보내주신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는 이제 누구의 영을 받은 것이냐면 아버지께로부터 나오는 그리고 아들의 영이신 성령을 받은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아들의 영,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을 받았으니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이것이 이제 헤르만 바빙크의 설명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데 어떻게 하나가 되느냐? 예수님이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성령을 아들의 영, 영으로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아들의 영이다 이름 불려진, 불려지는 이제 성령을 우리 가운데 주심으로 우리를 함께 아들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아들의 영을 받았으니까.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아들이 됐다. 양자가 되었다. 그래서 양자가 되었다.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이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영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예수님과 하나 되게 하셨다. 하나 되게 하셨다. 이것을 다른 말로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성령님으로 세례를 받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약칭 성령 세례라고 그래요. 아들의 영으로 우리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들과 하나 된 거예요. 아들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 이십칠 절 교독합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이십칠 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인 각 일꾼이라.
성령으로, 성령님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됐어요. 그리스도의 한 몸이 된 거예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됐다는 얘기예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라. 성령님을 우리가 받음으로, 성령으로 세례 받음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하나가 됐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서로에도, 서로 서로와도 우리가 하나가 됐다라고 하는 거죠. 얼마나 이제 기가 막힌 이야기인지 몰라요. 그러므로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됐으니 우리의 모든 죄는 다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신 것이고 예수님의 의로움은 우리의 의로 간주가 되죠. 예수님의 그 아들됨 안에서 예수님과 하나, 하나를 이룬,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하나를 이룬 우리가 거저 아들이 된 거예요. 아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된 거예요. 거저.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접붙이심으로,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하나 되게 하심으로, 그리스도의 모든 보화가 우리의 보화가 되게 하신 거예요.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그래서 어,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들의 영을 보내셔서 우리가 양자된 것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칠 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칠 절 같이요.
그러므로 내가 누구든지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네, 우리가 아들의 영을 받아서 그렇게 아들이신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제 뭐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아빠 아버지라 부른다. 우리가 대단한 존재가 되어가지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자격을 획득한 게 아니라 아들의 영을 우리가 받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그렇게 하나가 됨으로 거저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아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아들아 라고 불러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게 얼마나 엄청난 복이에요.
성령의 참 하나님이심 안에서 이게 우리 가운데 주신 이 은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삼위일체의 세 번째 위격으로서 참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교리적 대답, 이 성경에 따른 교리적 대답은 우리가 당연히 기억해야 될 내용입니다. 아멘으로 받아요. 근데 이제 한 번 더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다는 거냐, 어떻다는 거냐. 아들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심으로 우리가 아들이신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다. 이게 적용이에요. 예수님이 다 이루신 그 구원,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아들과 하나 되게 하심으로 다 우리 것이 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구원이 어떻게 우리 것이 되느냐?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께 접붙이심으로 그리스도의 것이 전부 다 우리의 것이 되게 하신다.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우리를 묶어놓을 수 있는 것은 무엇, 누구만 묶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신 성령님만 우리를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묶어놓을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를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묶어놓고 떨어지지 않게 접붙이실 수 있겠어요? 어떻게? 하나님이신 성령님만 우리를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 접붙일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이야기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뭐 성령님에 대해서는 이거 외에도 할 말이 진짜 너무나 많죠. 근데 어, 오늘 주제하고 약간 이제 어, 좀 살짝 이제 옆에 있는 거니까 오늘 그거를 제가 하진 않겠습니다. 그거 다 하면 뭐 오늘 뭐 수요일 저녁 기도에 뭐 몇 시에 끝나겠어요. <laughs> 자, 그러니까 오늘은 이 한 가지 적용만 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성령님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심을 믿으십니까? 자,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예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전부로서 역사하신 거예요. 성부 하나님의 계획이 있죠. 성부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신 사랑이 있어요. 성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은혜가 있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자 예수님께, 우리 예수님께 접붙이신 은혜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삼위일체의 놀라운 사역 안에서 우리가 그렇게 구원을 받은 것이다. 혹시나 어, 목사님, 근데 결정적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제 안에 있는 것, 아, 저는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에게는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시다, 나의 구원자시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여러분, 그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역사하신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보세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자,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다, 나의 주인이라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것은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었다는 거냐라고 할 때 이것은 성령의 역사다. 성령 우리 안에 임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불러일으키고 그렇게 예수님을 나의 주와 구주로 믿게 하신 거예요. 다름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지금 하나 되게 하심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머리이십니다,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구원자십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와, 주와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우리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아, 정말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구나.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렇게 우리를 영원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여 놓으셨구나. 주님을 알게 하셨고 주님을 믿게 하셨고 지금도 역사하셔서 날마다 위로하시고 새 힘 주시고 항상 예수님께 붙어있게 하셔서 예수님 닮아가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구나. 우리 안에 함께 거하셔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는 거구나. 뿐만 아니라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사자같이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마땅히 할 말을 주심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능력 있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대로 그 놀라운 은사를 발휘하면서 살아가는 모든 것도 성령의 역사하심이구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우리가 이 모든 풍성함과 부요함을 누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 이루신 것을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것이다. 누리는 것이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셔서 영원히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여 놓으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그러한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하여져서 예수님으로 더욱더 충만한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갈 때 오늘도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을 믿습니다.